자, rpm 칠십육 쪽 보겠습니다. 가나의 식의 값을 알파 베타라 합니다. 자, 가부터 구해봅시다. 가, 우리 어떻게? 일 마이너스 탄젠트는 뭐죠? 코사인 분의 사인이니까 코사인 네 제곱, 사인 네 제곱 이렇게 해볼게요. 그리고 거기다가 코사인 제곱을 곱할 거고 더하기 탄젠트 제곱이니까 코사인 제곱, 사인 제곱. 탄젠트는 탄젠트 그대로 쓰는 경우가 잘 없습니다. 그래서 바꾸면 돼요. 자, 얘네 통분하면 코사인 네 제곱에 어, 코사인 네 제곱 마이너스 사인 네 제곱 이렇게 되겠죠. 곱하기 코사인 제곱, 이거 네 제곱에. 그쵸? 그 다음 여기는 코사인 제곱, 사인 제곱 되겠죠. 자, 계산하면은 얘는 코사인 제곱, 제곱 없어진다. 그치? 그러면 코사인 제곱에 코사인 네 제곱 마이너스 사인 네 제곱 더하기 얘는 코사인 제곱에 사인 제곱이죠. 자, 분자를 조금 정리를 할게요. 우리 네 제곱은 제곱의 제곱이라 할 수 있겠죠. 사인 제곱의 제곱. 그럼 얘는 코사인 제곱, 사인 제곱이고 그 다음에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사인 제곱이죠. 코사인 제곱, 사인 제곱 우리 얼마? 일이죠. 일을 곱하나 마나니까 얘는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사인 제곱이고 뒤에 사인 제곱이야. 사라지네. 남는 거는 코사인 제곱분의 코사인 제곱. 그래서 결론은 일이다. 아, 알파 값은 일이다. 이렇게 찾으면 되겠죠. 자, 베타를 봅시다. 베타를 보니까 자, 사인 제곱분의 일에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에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에 일 플러스 탄젠트는 코사인 분의 사인 바꾼다 그랬죠. 제곱이니까 이렇게 바꿔볼게요. 됐죠? 자, 정리를 해볼게요. 사인 제곱 이거 분의 일이고 우리 얘부터 좀 건드려 볼게요. 그러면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아, 우리 이렇게 바꿀까요? 우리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은 뭐였죠? 다시 정리하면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 일이니까 사인 제곱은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그 다음 코사인 제곱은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이렇게 변형된다 그랬지. 그래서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은 코사인 제곱이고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은 사인 제곱이죠. 그 다음 얘는 통분하면 코사인 제곱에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약분해서 없어집니다. 얘도 약분해서 없어져요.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니까 얘는 일이다, 그치? 그래서 다 곱하면 일. 그럼 베타 값도 얼마? 일. 그래서 결론은 이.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오백구십육 번 다음의 값을 구하랍니다. 자, 우리 해볼게요. 어, 코사인 제곱 일 도 더하기 코사인 제곱 이 도 제곱 이 도 이런 식으로 간다는 거야. 어디까지? 코사인 제곱 오십오 도까지.
탄젠트는 뭘로 바꾼다? 코사인분의 사인으로 바꾼다 그랬으니까 얘는 코사인 제곱 일 도분의 사인 제곱 일 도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도 코사인 제곱 이 도분의 사인 제곱 이 도 해서 어디까지? 코사인 제곱 오십오 도분의 사인 제곱 오십오 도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 어떻게 할 거냐면 밑이 분모가 같은 것끼리 서로 합칠 겁니다. 그럼 코사인 제곱 일 도분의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일 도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다 쓸까요? 그냥 코사인 제곱 이 도분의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이 도 이렇게 쭉 가다 보면 뭐가 됩니까? 코사인 제곱 오십오 도분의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오십오 도 이렇게 되겠죠. 이해돼요? 자, 분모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이야 뭐야? 코사인 제곱으로 바뀌죠. 그래서 얘는 코사인 제곱분의 일 도에 코사인 제곱 일 도 이렇게 되겠죠. 얘도 코사인 제곱 이 도분의 코사인 제곱 이 도 바뀌겠죠. 쭉쭉쭉 가다 보면 얘는 코사인 제곱 오십오 도에 코사인 제곱 오십오 도 이렇게 되겠죠. 자, 우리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은 코사인 제곱이다. 지금 이 공식 쓰는 거예요. 그러면 뭐야? 다 약분되겠지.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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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점 어디까지? 일까지. 몇 개? 일부터 오십오니까 결론은 오십오다. 이렇게 계산하자는 거죠. 자, 오백구십오 번 사인 마이너스 코사인이 루트일 때, 자, 이거 구하래요. 자, 우리 코사인 분의 일 빼기 사인 분의 일을 구하래요. 둘이 통분하면 코사인 사인 분의 사인 마이너스 코사인 이거 구하라는 거죠. 그쵸? 분자에 있네. 사인 마이너스 코사인이 루트 이라 그랬죠, 문제에서. 그럼 우리 이것만 찾아오면 되겠죠? 이거 어떻게 찾아요? 양변을 제곱하자. 자, 제곱하면 사인 제곱 마이너스 이 사인 코사인, 그 다음에 코사인 제곱은 이가 되겠죠. 얘는 일이죠. 일 마이너스 이 사인 코사인이 이. 그러면 마이너스 이 사인 코사인은 일. 그러면 사인 코사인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 갖다 넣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일분의 루트 이가 되겠죠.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 루트 이. 정답 이 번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사인 네 제곱도 정리 좀 해볼게요. 사인 네 제곱 마이너스 코사인 네 제곱이 사분의 루트 칠이래요. 네 제곱은 제곱의 제곱이죠. 사인 제곱의 제곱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의 제곱이니까 얘는 합차로 바뀌죠. 사인 제곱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얘는 일이다, 그치? 그럼 곱하나 마나 얘는 사인 제곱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이고 얘가 사분의 루트 칠이라는 거죠. 근데 더 되네. 더 가볼게요. 얘는 사인 더하기 코사인, 그 다음에 사인 마이너스 코사인이 사분의 루트 칠이고 사인 플러스 코사인 얘가 이분의 루트 칠이래요. 그러면 사인 마이너스 코사인이 사분의 루트 칠이란 말은 아, 사인 마이너스 코사인은 얼마다? 이분의 일이다. 요렇게 찾을 수 있겠죠? 자, 우리 이거 하나 찾았어.
자, 그 다음 두 번째 갑시다. 그러면 그래서 우리가 구하라는 게 뭐냐면은 지금 사인 세제곱 마이너스 코사인 세제곱 구하래요. 뭐가 필요하냐면 에스 마이너스 씨의 세제곱, 그 다음 플러스 삼 에스씨의 에스 마이너스 씨. 자, 사인 마이너스 코사인 찾았고 우리는 곱만 찾으면 되겠죠. 곱 찾으려면 얘를 양변을 제곱을 하자. 그러면 얘도 이분의 일을 제곱하면 되겠죠. 사인 제곱 어, 마이너스 이 사인 코사인 코사인 제곱은 사분의 일 되겠죠. 자, 사인 제곱 코사인 일이다. 일 마이너스 이 에스씨가 사분의 일 마이너스 이 에스씨는 넘어가면 마이너스 사분의 삼, 마이너스 이로 양변을 나누면 팔분의 삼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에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세제곱 더하기 삼 곱하기 얘는 팔분의 삼 곱하기 이분의 일이겠죠. 그럼 계산하면 팔분의 일, 얘는 얼마? 십육분의 구. 그러면 십육분의 이 더하기 구니까 십육분의 십일. 정답 이 번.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사인 마이너스 코사인, 사인 세제곱 마이너스 코사인 세제곱 구하랍니다. 우리 탄젠트는 뭘로 바꿀 수 있죠? 코사인 분의 사인이야, 그치? 그래서 아, 무슨 말, 아이고, 사인, 위에가 사인이죠. 무슨 말이야? 코사인, 사인 분리됐던 루트를 하나를 합쳐서 마이너스가 생겼대. 그 말은 분모는 음수, 코사인은, 사인은 양수, 이렇게 된다는 거겠죠? 됐죠? 자, 그때 세제곱 구하랍니다. 그럼 우리 뭐 구하라? 세제곱. 자, 사인 세제곱 마이너스 코사인 세제곱은 사인 마이너스 코사인의 세제곱 플러스 삼 사인 코사인, 그 다음에 사인 마이너스 코사인 이거 구하라는 거죠. 하나씩 구해봅시다. 자, 사인 마이너스 코사인 못 구하니까 이걸 제곱을 구하죠. 우리는 어떻게? 사인 더하기 코사인의 제곱 마이너스 사 사인 코사인 이렇게. 그러려면 곱을 알아야 되니까 먼저 얘를 제곱부터 먼저 하자. 얘도 양변을 제곱을 하자. 그러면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이 사인 코사인이고 얘는 구분의 삼이니까 삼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얘가 일이다, 그치? 이 사인 코사인이 삼분의 일, 이 사인 코사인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분의 이. 그래서 사인 코사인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값이다. 자, 여기다 갖다 넣으면은 어, 둘의 합이 삼분의 루트 삼이죠. 이거를 제곱하고 마이너스 사 곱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얘는 구분의 삼이니까 삼분의 일이고 얘는 삼분의 사, 계산하면 삼분의 오가 되겠죠. 그러면 사인 마이너스 코사인은 루트 삼분의 오가 되는데 부호를 보니까 코사인은 마이너스, 사인은 플러스죠. 얘가 플러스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하면 플러스 되니까 결론은 플러스 되겠죠. 그래서 유리하면 삼분의 루트 십오가 차다.
정리하면, 자, 유리화 안 하고 그냥 넣을게요. 그게 나을 것 같아. 삼분의 오의 세제곱 플러스 삼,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그 다음 여기는 루트 삼분의 오 이렇게 되겠죠? 자, 루트 삼분의 오를 세제곱한단 말은 제곱하면 삼분의 오가 되고 그 다음 루트 삼분의 오가 남은 거죠? 걔, 유, 걔만 유리화할게요. 삼분의 루트 십오. 계산하면 마이너스 일이죠. 그리고 여기 유리하면 삼분의 루트 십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 구분의 오 루트 십오, 얘도 구분의 삼 루트 십오, 계산하면 구분의 이 루트 십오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자, 육백 번 다음의 값을, 자, 두 근의 차가 이래요. 하나의 근을 알파, 하나의 근을 베타. 우리 알파가 베타보다 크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쵸? 그러면 두 근의 차, 알파 마이너스 베타, 이거 구하라는 겁니다. 얘가 이가 된대요. 아, 이거 이일 때 세타 값 구하래요. 우리가 아는 거 근 두 개 줬으니까 합곱 쓰면 되죠. 자, 두 근의 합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마이너스 이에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두 근의 합. 그 다음 두 근의 곱 알파 베타는 a분의 c니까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되겠죠. 자, 식 뭐랄까요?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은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베타. 우리 여기다 넣어볼까요? 자, 얘는 이의 제곱이니까 사. 얘는 제곱하면 사에 일 마이너스 코사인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얘는 곱하면 플러스 사 사인 제곱 이렇게 되겠네. 자, 정리합시다. 사에 일 마이너스 이 코사인 코사인 제곱에 플러스 사 에스 제곱. 사는 사, 그 다음 마이너스 팔 씨, 사 씨의 제곱, 사 에스의 제곱이죠. 여기서 사로 묶어내면, 자, 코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 얘가 얼마? 일이야, 그치? 자, 다시 정리하면 사는 사 마이너스 팔 코사인 더하기 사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팔 코사인은 사가 되고 코사인이 얼마다? 이분의 일이다. 그쵸? 자, 코사인이 이분의 일이랍니다. 코사인이 이분의 일. 코사인 이분의 일인 건, 자, 몇 사분면? 일, 이, 사분면이야. 자, 이, 사분면에서는 코사인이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얘는 탈락. 그럼 일, 사분면에서 코사인이 이분의 되는 거 우리 외웠죠? 얼마? 육십 도죠. 육십 도. 육십 도는 삼분의 파이. 그래서 정답은 삼 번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렇죠? 코사인 이분의 일 되는 거는 육십 도. 됐죠?
자, 계수가 유리수인, 자, 계수가 유리수기 때문에 루트는 켤레근을 가집니다. 한 근이 이 플러스 루트 삼이면 한 근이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다. 그래서 두 근의 합은 둘이 더하면 사, 두 근의 곱은 합차 공식이니까 사 빼기 삼이어서 일이다. 그쵸? 자, 두 근의 합은 어떻게 구해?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탄젠트 세타 더하기 탄젠트 세타 분의 일이 되고, 두 근의 곱은 뭐 이 a분의 c니까 일 그냥 그대로 뭐 쓸 거 없죠. 이거 갖고 우리 보고 해결하라는 겁니다. 자, 탄젠트는 뭘로 바꾸자? 코사인 분의 사인이죠. 탄젠트 분의 일은 역수한 거니까 사인 분의 코사인이라 하면 되겠죠. 둘이 통분. 그럼 여기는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이죠. 사인 제곱분의 코사인이 얼마야? 일이, 아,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일이다. 그치? 그럼 정리하면 코사인 사인분의 일은 얼마? 사. 이거 역수하면 사인 코사인은 얘가 역수죠? 사분의 일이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라는 건 결과적으로 얼마? 사분의 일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